안녕하십니까. 로드정 인사드립니다. 어제 다음 날입니다. 제가 어제 집코노 노래방 필에 취해서 로드바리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하나도 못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1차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로드바리 프로젝트. 딱 이렇게 자막이 가면 좋겠지만 그런 잔기술이 없어서 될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로드바리 프로젝트는 로드, 길에서 바리, 저의 바리 양말을 팔겠다. 근데 제가 지금 그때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통장이에요, 통장. 그래서 대출도 생각하고 있고 소상공인 지원 프로그램이나 따로 교육받는 그런 시스템도 계속 서치하고 알아보고 있어요. 또 텀블벅이나 이런 거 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우선은 그래도 제일 돈이 안 들고 저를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온라인이나 플리마켓이나 그러니까 밖에 그런 고정지출이 없는 공간은 온라인이 제일 좋겠죠. 근데 제가 마케팅도 솔직히 잘 못하고 홈페이지, 상세 페이지를 하는 스킬이 너무 낮아서 고객들한테 그렇게 와닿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판매하는 양말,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양말들은 동대문 양말들이라 그걸 인터넷에서 팔 때 제가 이렇게 옷 쇼핑몰에서 판매하면 이렇게 단가를 그 옷 가격대로 맞출 수가 있는데, 양말만 판매하다 보니까 양말만 파는 그런 여러 대형 스마트 스토어와 가격 비교를 했을 때 저한테 메리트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은 저의 판매 그쪽이 판매로가 조금 어렵겠다 싶어서, 그리고 제 거를 만들었을 때 저의 양말을 디자인한 걸 지금 제작을 했을 때 그때는 온라인에서 파는 걸로 하도록 하고, 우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재고와 제가 지금 판매할 수 있는 동대문 양말들을 길에서 좀 팔아보려고요. 그게 제일 돈도 안 들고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피드백 받을 수도 있고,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했으니까 플리마켓이 활성화됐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우선 제작 양말 제작 양말 말을 모르겠어. 그 밑천을 대기 위해서 <laughs> 샘플비라든지 뭐 이런 게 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제 거를 팔겠다. 그래서 플리마켓이나 노점이나 시장에 잠깐 할 수 있는 공간을 찾아보겠습니다. 꼭 그거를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또 솔직히 나이가 29살인데요. 여행을 많이 안 해봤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좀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팝업처럼 하고 싶어요. 여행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자동차 노점 트럭 같은 걸 뽑아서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홍보도 하고 양말도 팔고 피드백도 받고 뭐 이런 종류의 사람들은 뭘 좋아하는구나 이런 걸 그렇게 해서 로드 말이 정말 길어졌죠? 이거를 잘 편집해서 줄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로드바리 프로젝트. 그래서 길에서 시작하는 바리 프로젝트입니다. 어느 순간 이 지인 언니 중에서 요거를 딱 말을 해줬는데 요거다 싶은 거예요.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서치해보니까 또 없고 다른 데서 잘 쓰지도 않는 이름이기도 하고 해서 이 프로젝트 이름으로 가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로드바리 프로젝트. 그리고 심지어 제 이름에도 로드가 들어가요. 로드정입니다. 그래서 뭔가 의미가 좀 더 크게 와닿는 거죠. 솔직히 <clears throat> 브랜드 이름에 그렇게 이름을 넣고 싶진 않았거든요. 대부분의 그 뭐라 해야 되지? 사장님 마음 그 심정으로는 브랜드에 꼭 내 이름이나 뭔가 나의 그 가치를 넣는 그런 걸 꼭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나를 넣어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을 했는데 또 마침 또 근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되긴 했어요. 해가지고 지금 딱 생각하는 내 이름은 그거고 로드바리 딱 뭔가 이 착착 입에 붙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우리 할머니들, <laughs> 저희 할머니, 외할머니랑 친할머니가 딱 입에 붙게 말할 수 있는 이름이어야 돼요. 그리고 할머니들이 봤을 때 아! 쉽게 잘 기억하고 이렇게 딱 입에 탁착 붙는 그런 이름. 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모든 이런 저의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저를 만들어진 그 일부에 저희 할머니들이 큰 영향을 차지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로드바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제 일상은 그래서 오전에는 잠깐 한 3시간 정도 알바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후에 와서는 바리 지금 하고 있는 스마트스토어 들어온 거 포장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이렇게 유튜브 찍어가지고 편집하고, 그리고 운동도 다녀오고, 진짜 체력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헬스하니까 되게 사람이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5월 달에는 어느 공간에서, 플리마켓 하는 공간에서 여러분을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스타에도 올리고 와주셔서 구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공간에서 하고 싶긴 하지만 처음이니까 어디든 상관없이 불러주시는 공간에 기쁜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플리마켓 이런 것도 되게 좋긴 한데 저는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우리네들 그 선배님들의 그 노점 그거 느낌으로 해보고 싶거든요. 그게 근데 불법이잖아요. 다 솔직히. 그렇게 허가받고 하지는 않는 건 아니지만 암암리에 약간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 목표는 좀 공간이 나오면 좋겠지만 지금 봄이죠. 5월 되고 6월 되고 7월 되고 8월 여름 되고 이러면 바닷가 가서 또 하고 싶어요. 바닷가에서 양말 팔고 다른 거 같이 뭐 곁들일 수 있는 것도 팔고 그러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약간 바리 시작했을 때 되게 숨어서 나를 보여주지 않고 나를 만든 이미지로 남들 보기 좋게 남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따라하는 걸 잘 <laughs> 못하겠어요. 저 잘 따라쟁이 하긴 하는데 기술이 없는 건지 끈기가 없는 건지 능력이 없는 건지 뭔진 모르겠지만 우선 제가 제일 끌리고 만들고 싶은 양말을 만드는 게 목표인데 그걸 여러분들이 좋아하면 더 좋겠죠? 처음은 양말이지만 후에는 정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 수 있게 성장하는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굳이 제 게 아니더라도 같이 협업하고 이런 멋있는 모습들이 많잖아요, 요즘에는. 패션 브랜드가 F&B랑 이렇게 협업을 한다든지 그렇게 멋지게 성공하신 브랜드 지금 대장님들이 많으시니까 저는 그걸 보고 열심히 오마주해서 따라가기만 해도 그 선생님들의 반이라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그 트럭은